ID 두 가지 남았는데, 시간이 20분 정도 남았는데,
LOID 먼저 해주고 다음번에 랜딩 페이지 해주십시오. 계속 LOID 먼저 <laughs> 말씀하셨는데.
Yellow ID는 지금 20분 만에 못해. <laughs> 그래서,
아니, 그래도 해주세요. 원하시면.
예?
그 하는 데까지 해주세요. 그죠? 배우고 싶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질문이 지금 지난 시간에는 Yellow ID를 이제 고객 등록하는 방법을 물어보셨는데 하셨더라고. 아까 오기 전에 물어보니까.
음, 음.
아무튼 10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제 지금 Yellow ID를 고객을 넣는 것보다 지금 활용 전반적인 거를 이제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아까 Yellow ID, Yellow ID 개념밖에 없죠. <laughs> 랜딩 페이지는 다음에. 지금 랜딩 페이지 지난번에 월요일 날 오신 분은 지금 인스타 페이지라고 이런 거 인스타 페이지 모르시는 분, 나머지 분은 다 아세요?
몰라. <laughs> 음.
그래서 그거는 지금 뭘 궁금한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그거 하고 옐로우 페이지 할게요. 사진을 어디 갔지? 이거 못 보셨어요? 처음 보시는 분?
인스타 페이지?
그래서 저게 제가 사용한 랜딩 페이지, 이 랜딩 페이지 만드는 서비스가 몇백 개가 되는데, 기능적으로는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게 30일 지나면, 40일 지나면 돈 주고 사야 돼요. 트라이얼 30일밖에 못 해요. 그래서 한 달에 돈도 싼 것도 아니고 좀 비싸요. 4만 원, 5만 원 정도 한 달에 매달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30일 이메일이 있으면 자꾸 만들 수가 있기는 해요. 그러면 1년에 이메일 12개 만들어서 쓰면 무료로 쓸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기능은 이게 상당히 안정적이고 쓰기가 괜찮은데 그렇습니다.
아, 이거 아는 건 죄송합니다. 알아요. 배웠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위시펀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도 유료 서비스인데, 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들다가 말았는데, 요거 마이 포토샵 크라우드 펀딩 landing page를 만들다가 이제 말았어요. 아직. 보면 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 그죠. 그냥 이제 내용을 하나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껍데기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페이지 만들어서 여기 있는 주소를 이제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 landing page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landing page 안에는 지금 오퍼라는 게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빠르게 설명을 해보면, 그래서 처음에 사람들은 이 landing page에 접근을 하려면 그 call to action이라고 하는, 아까 블로그에서 봤을 때는 배너 광고 위젯, 배너 위젯 넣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클릭을 해서 landing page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landing page로 들어와서 이제 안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지금 뭔가 비즈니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어떤 제안, 오퍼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예를 들어서 블로그 같으면 여기 보시면은 제가 태국 광고 마스터라고 하는 이 배너 위젯 있죠. 여기가 이제 call to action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 지금 온오프 믹스 이벤트 사이트로 가잖아요. 네. 이게 현재 landing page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보니까 <clears throat> 내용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는 내용이 이제 오퍼 내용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퍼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 제품 상세 설명일 수도 있지만 좀 더 나아가서 그 내용을 보고 구매를 일으킬 수 있게 지금 매력적인 간단한 제안, 요약, 이 오퍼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마케팅을 하면 이거를 이제 3단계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항상 걸림돌이 뭐냐면, 이제 요거 만드는 거는 이제 쉬워요. 좀 이제 조금만 배우시면 쉬워요. 그죠? 이 위젯 만드는 거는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예. <laughs> 쉬워요. 모르시는 분은 그냥 배우시면 그냥 10분, 5분만 배워도 할 수 있는 거에 따라서. 근데 이제 클릭을 해서 일로 넘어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랜딩 페이지의 종류가 아까 이야기한 이게 페이스북의 페이지일 수도 있죠. 이게 그룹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유튜브 동영상일 수도 있고. 근데 이런 데다가 오퍼를 넣기는 쉽지를 않아요. 그죠? 유튜브 동영상에 내용을 동영상을 딱 보다가 딱 구매하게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았다는 거죠.
음.
그죠? 네. 그래서 유튜브는 사실은 이 앞에 call to action으로 사용을 하는 게 맞지 안 만들 수도 있다. 그러면 지금 이 오퍼를 집어넣을 수 있는 랜딩 페이지가 뭔가가 필요한데, 그런 용도로 많이 쓰는 것들이 이제 많이 쓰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쇼핑몰이죠, 그죠? 판매를 위한 랜딩 페이지는 쇼핑몰 많이 쓰죠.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한 페이지짜리 이렇게 오퍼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여기는 더 알아보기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바로 주문을 할 수 있게 만드는 형태로 만들면 이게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지금 판매하는 사이트로 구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런 랜딩 페이지를 만드는 도구가 필요한데 이런 걸 이제 활용해서 하실 수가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이제 다음 주에 보시고, 하나 더 이제 보면 마이포토샵 여기 있는데 보시면
혹시 쇼핑몰 랜딩 페이지 참고할 만한 게 있습니까? 사례를 좀 볼 수 있는.
사례로 볼 수 있는 거.
네.
쇼핑몰이 온라인 판매, 그죠?
네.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워드프레스로 만든 거예요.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로 랜딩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죠. 보면 한 페이지짜리예요. 한 페이지짜리. 네. 이런 형태로 이제 가게를 하시든지 뭐 할 때 마케팅 상품이 이렇게 몰처럼 많지 않고 몇 가지 안 되는 제품을 판매하는 사이트를 몰이라기보다 이제 온라인 판매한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저희 이제 페이스북 광고 교육과정 온라인 판매 사이트예요, 그죠? 그래서 특징이 간략하게 one page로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이제 만약에 하고 싶은 사람 신청하기 누르면 이제 오퍼하는 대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결제 모듈을 연결을 안 해놔가지고 지금 이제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면 신청하기 하면 일로 간다, 그죠? 온오프 믹스로. 그래서 온오프 믹스를 결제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그렇고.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자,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아까 마이 포토샵 아까 전에 한 페이지짜리 짧은 거 나왔잖아요. 이건 4월 달에 나만의 맞춤 액자 크라우드 펀딩 하는 거 말고 지금 랜딩 페이지로 만들려고 이제 껍데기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식만 선택을 한 건데 이렇게 마치 홈페이지처럼 보이죠, 그죠? 이거 한 페이지짜리를 지금 쇼핑몰 한 페이지짜리 또 다른 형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조금 전에 워드프레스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랜딩 페이지를 지금 요 랜딩 페이지 사이트 보이는 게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거는 마치 홈페이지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마이 홈페이지 이 4월 달에 팔면 2만원짜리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버튼 꾹 누르면 저기 신대준 대표님이 스토어 폼도 만드셨던가요?
글쎄요, 그건 뭐 저기 누가 하신다 그러지 않았나요? 뭐 최성원 최재정 씨인가 하시는 분 이번에 아닌가요?
네.
그때 그날 회의 참석하셨던데.
아니, 그거는 본인 스토어 팜에 하는 거고, 창업가게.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지금 창업가게 스토어 팜에 물건을 올려놨고, 거기는 이제 결제창으로, 상세 페이지 결제창으로 가면 되는 거죠. 결제창, 상세 페이지가 아니고 결제창. 그래서 지금 여기에 쭉 해놓고, 지금 요 버튼 꾹 누르면 스토어 팜의 결제창으로 보내버리면, 네, 바로 이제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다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뭘 하고 싶은지는 이야기를 다음 시간이나 올려주세요.
지금 잠깐만.
잠깐. 예, 예,
저는 이제 저 개념이 처음이라 아직 잘 들어오지 않는데 이게 이제 call to action, landing page offer 저런 그 플로우로다가 하는 게 이게 온라인 판매에서의 어떤 개념들인가요?
예, 예, 예.
저 call to action, landing page offer 이런 큰 그림에서 지금 여기에 온라인 판매, 네, 그 지금 3단계
요게 예. 인터넷 판매의 가장 전형적인 방법, 기본 아주 베이직 방법이에요.
판매, 네, 기본이면 네, 네,
그래서 지금 요거가 하나의 컨테이너인 거죠, 이렇게. 이게 전부가 아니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하나의 구성 요소고, 지금 이 구성 요소를 이제 마케팅, SNS 마케팅에 이제 접목을 해서 하면 이제 도달을 많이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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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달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유의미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재구매를 하는 거죠.
전환.
그래서 이 컨테이너를 이 각 단계별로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창의력을 가지고 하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사용하는 사람 관점에서는 엄청나게 다르게 보일 수가 있다.
네.
그 왜 결제 수단을 안 했어요?
뭐 하려고 그러면 언제든지 하죠. 물건을 안 팔아서 안 했죠.
필요할 때.
<laughs> 물건 팔 일이 없어서.
할 물건이 없어. 할 일이 없어.
보통은 여기서
<laughs> 그래서 팔 일이 처음 생긴 거죠. 상업 가게에서. 왜냐하면 오신 분이 알아서 파세요. 이거였죠, 그동안. 판매는. 방법만 알려줘 드리고. 근데 직접 팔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방금 결제 또 말씀 나오셨는데요. 지금 워드프레스에서 결제 모드를 안 들어서 온오프 믹스를 이용하셨잖아요. 근데 워드프레스가 아니고 페이스북의 페이지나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그렇게 연결할 수 있나요? 온오프 믹스로 저희가 다 가능한 건가요?
다 가능하죠. 네, 다 가능한데 문제는 하나의 채널에서 다른 채널로 올라가면 이탈률이 90% 80%다.
그렇게
그러니까 가능하면 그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예.
해결해야지.
지금 결제를 할 필요가 있는 경우는 지금 페이스북 자체에서 결제 모듈 제공 안 하기 때문에 어차피 한 번은 가야 되니까 이제 한 번 가서 해결을 하면 되고, 가능하면 one step으로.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서 그 주문 전화를 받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지금 3개월 전에 새로운 서비스가 나왔어요. 페이스북에서 잠재 고객 확보 광고라고 하는 서비스가 새로 생겼는데, 그걸 활용하면 다른 사이트로 가지 않고 페이스북 내에서 바로 주문을 할 수 있는 양식 서비스가 나왔어요. 그거는 이제 기회가 있으면 지금 판매하시는 분은 그게 필요해요. 제가 보기에는. 김경태님 필요하세요. 기억을 해놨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세요, 언젠가는. 그래서 잠재 고객 확보 광고, 이름이 잠재 고객 확보 광고 이렇게 해요. 시간이 5분 남았는데 그러면 지금 아까 대충 이야기해 보니까 지금 그러니까 배워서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정우 대표님이 이렇게 옐로우 아이디에 보면 요거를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 복잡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옐로우 아이디하고 카톡하고 차이점이 뭐죠?
개인과 기업.
네. 차이가 뭐냐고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옐로우 아이디를 뭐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이제 최소한 개념은 조금 아셔야 진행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옐로우 아이디에서 메시지 보내는 거를 해보세요. 몇 명 안 되지만. 예, 그렇게 하려 그러면 지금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물어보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옐로우 아이디는 카카오톡 서비스하고 똑같은 거예요. 카톡은 많이 사용하시죠?
네.
네. 비즈니스용 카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 차이가. 그래서 카카오톡은 개인 메신저 서비스고 옐로우는 비즈니스용 메신저 서비스인데, 이제 옐로우 아이디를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개인 카카오톡이 옐로우 아이디한테 친구를 맺을 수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개인 카카오톡 사용자는 옐로우 아이디를 옐로우 아이디라고 별로 생각을 잘 안 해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냥 카카오톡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 비즈니스에서 운영하는 사람은 내가 이거를 사용자한테 자꾸 옐로우 아이디 채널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돼.
그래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은 내가 옐로우 아이디를 운영하면 나는 비즈니스용 카카오톡을 옐로우 아이디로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한테는 그냥 이게 카톡이다 생각하고 활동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카톡에서 카톡 친구들한테 메시지 보내듯이 운영을 하시면 된다. 따라오세요. 그러니까 카톡은 잘 사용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옐로우 아이디도 카톡이다 생각하고, 그러면 옐로우 아이디 좋아요 친구들한테 카톡 메시지 보내듯이 보내는데, 다만 이제 문자 보낼 때는 돈을 내고 보낸다 이런 거죠. 그것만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채널하고 이게 카카오 서비스가 이제 카카오 스토리 서비스. 그래서 이거를 운영을 하면서 지금 이거를 옐로우 아이디를 하셔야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하면 대체로 효과가 없대요. 다. 그냥 지금 옛날에 그냥 문자 메시지 많이 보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가격이 싸니까 그냥 문자 건당 보내는 것보다 옐로우 아이디로 문자 보내면 건당 11원이니까, 그 다음에 일반 문자 보내면 요새 한 18원 정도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정확하지 않은데. 그래서 건당 뭐 18원, 20원 보내는 거를 11원에 보내니까 이제 옐로우 아이디를 활용하는 사람은 옐로우 아이디만 사용해도 괜찮다.
음.
근데 지금 사용하는 목적은 그게 아니고 지금 단골 고객한테 정기적으로 뉴스레터를 보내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막 문자만 보내는 거는 너무 낭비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뭘 하셔야 되냐면 채널하고 카카오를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쉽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하여튼 개념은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채널 같으면은 지금 페이스북의 페이지 같은 거라는 거죠. 비즈니스용 SNS 서비스. 그 다음에 카카오 스토리 같은 경우는 그냥 페이스북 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를 이제 잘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다 알아가지고는 하기가 힘들고, 지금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실행을 하셔야 돼요. 옐로우 아이디를 만들었어. 만드셨잖아요. 근데 하다못해 10명이라도 이제 사람이 들어왔잖아요. 그 다음에 기능을, 메시지를 보내보셔야 돼요. 그다음에. 그래서 통로를 뚫고 난 다음에 이제 지금 또 나은 방법을 찾고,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채널하고 붙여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할 수 있을까는 하면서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옐로우 아이디 가지고 지금 문자 보내기 이번 주에 해보시라고 했어요.
예, 해보시고, 예, 그 다음에 지금 채널하고 연결을 해서 두 개를 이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질문 드려도 지금 이제 왼쪽이 메신저 서비스, 오른쪽이 SNS 서비스라고 이제 이렇게 키워드를 해주셨는데 그 스토리하고 채널하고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어떻게 큰 차이는 뭔가요?
예, 예. 예. 전혀 다른 서비스죠.
뭐 예를 들어 제가 하는 수준이면 스토리는 뭐 1,000명까지 뭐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뭐 그 이상 더 할 수 있고 뭐 이런 숫자적인.
기능적으로 이제 다르다기보다 아예 서비스가 다르다.
네. 음,
그래서 지금 메신저는 SNS 서비스가 아니에요. 그 전화 서비스예요.
네. 네.
전화 서비스.
네네네.
네.
음,
그래서 친구 수 뭐 이런 것 때문에 비슷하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얘는 문자 메시지 서비스하고 똑같은 거다.
네네. 예, 예, 예.
네.
이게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의 그 스토리하고, 카카오 스토리하고 채널, 네, 그 차이가.
네. 아, 얘하고 얘하고 얘는 500명, 얘는 무제한.
네네. 무제한, 네네.
네, 그 차이죠.
그리고 실제 서비스 내용은 다른 게 없나요? 채널하고 카카오 스토리하고.
그러니까 페이스북의 프로필하고 페이지하고 똑같다 생각하면 돼요.
네, 저 스토리가 저, 프로필.
그래서 채널을 페이스북 페이지 보고 벤치마킹 했기 때문에 똑같다.
네네, 네. 아, 스토리는 그냥 새로운 프로필.
그러니까 페이지에서 좋아요 하는 사람 대신에 구독자로만 바뀌었고 똑같다.
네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틀린 게, 지금 채널 같은 경우에 뭐 똑같다고 볼 수 있죠. 예, 채널 같은 경우에 구독자를 늘리려고 하면 친구를 초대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카카오 스토리 친구를 이 구독자로 이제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지금 페이지 같은 경우도 내 페이스북 친구들한테 좋아요 요청할 수 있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숫자는 여기 비즈니스용 같은 경우가 제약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숫자는 말고 했죠.
음, 음. 네네. 음.
추가 마지막으로 뭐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어요?
저기 내가 홈페이지 지금 뭐 마무리 단계인데 그것 좀 한번 보시고 뭐 추가로 뭐 해야 될 거 뭐 그런 거 좀 이야기해 주시면 안 될까?
창고가게 올려주세요.
<laughs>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식사 가실 분 가시겠어요? 아니, 오경숙님은 거기 소상공인 해보지 왜 안 하세요?
아, 기회를 놓쳤어요. 그거 등록하는 거.
아니, 지금 하자 그러니까 왜? 그래서 지금 하자 그러면
네.
하반기에 할 수 있어요. 하반기에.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지금 요지가 뭐냐면 소상공인 사람 모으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거죠. 사람 모으기가 어렵다. 그 다음에 소상공인을 불려가지고 효과가 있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이제 효과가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사람을 모아서 할 수 있으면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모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소상공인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만드는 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제 사람을 모아서 해봐야 되는 거죠.
그거 이거 8주에 그거 하라는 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진흥공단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예?
진흥공단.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신청을 하면 하반기에 하는 거죠.
해보죠, 뭐 그럼. 그러면 교수님이 좀 이렇게 도와주시면 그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같이 하자는 거죠. 같이. 여기 창업가게 같이.
음,
그러니까 지금 그 모임을 중심으로 개발을 한 내용을 강의하고 싶은 <laughs> 사람들이 들어가서 하자 그거죠.
하반기에.
이제 지금은 뭐 하실 분이 두세 명 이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데 뭐 최종적으로 할 사람은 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거기에 또 뭐 어떻게 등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청을 해야 돼요.
신청, 강사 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사람이라니까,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을 20명 이상 모았다. 그러면 하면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만약에 20명한테 지금 강의할 내용이 가치가 있게 준비가 돼 있으면 지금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준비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지금 신청해놓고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상공인 대상으로 교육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동안. 자격 의무는 그대로 해도 되는 거고, 이제 나은 방법이 있으면 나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